만약에 민주당 쪽에서 권력을 잡았다고 칠 때 검찰 수뇌부를 바꾸고 다 바꾸면은 나름대로 검찰이 충분히 할 가능성은 있습니까?
예. 어느 정도 가능은 할 것이다라고 저는 생각은 듭니다. 내란 외환 수사는요.
예.
근데 시키면 잘할 겁니다.
시키면.
근데 그걸 빌미로 또 검찰 개혁을 안 하려고 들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검찰에 너무 이렇게 의존한 그런 수사를 해서는 안 된다고 저는 보고요. 검찰 개혁은 개혁대로 가는 거고 그 수사를 할 사람들은 뭐 특검을 만들든지 아니면 별도의 수사기구를 만들든지 확실하게 분리하고 투트랙으로 가야 된다. 그런 생각합니다.
검찰개혁도 절대 포기해서는 안 되기 때문에 투트랙으로 해야 된다.
누가 와도 이게 제대로 굴러가도록 시스템을 바꿔놓는데 이제는 주역을 할 때가 됐습니다.
네. 행사하지 않아도 되는 권한을 너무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수사를 할지 말지, 잡아들일지 말지, 재판을 할지 말지, 뭐 실형받은 사람을 풀어줄지 말지, 전부 다 검사들이 결정하지 않습니까? 이런 사회에서 검찰이 스스로 개혁을 할 수 있기를 바라는 거는 말이 안 되는 얘기다.
젊은 검사들 보면은 굉장히 정의롭습니다. 근데 그런 사람들을 모아다가 실제로 그 사람들이 각자가 각기 권한을 가지고 각자가 생각하는 정의를 막 구현하거든요.
그렇죠.
그렇게 놔둬보면은 결과를 보면 엉망이 돼 있어요.
네.
이게.
네.
결과는 엉망이 돼 있다.
엉망이 돼요. 이게. 왜 그러냐면은 이게 윤석열의 정의도 있는 거예요. 그 안에는.
그렇죠. 네.
아, 제가 아니면 정의를 누가 지킵니까? 이런 사람들이 많은데 그러면 좀 약간 나이 많이 드시고 욕심 없는 그런 선배 검사가 이런 말을 합니다. 정의를 왜 네가 지키냐?
네가 지키냐?
네.
<laughs>
정의는 절차가 지키는 거다. 너는 절차를 지키면 된다.